네, 오늘 말씀은 다 들었습니다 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네, 제가 매달 한 권의 책은 꼭 무조건 읽게 되는데요. 제가 하는 이제 신학교 때부터 동기 이제 친구들이랑 모여서 온라인으로 이제 한 권의 책을 읽게 됩니다. 근데 그때 읽을 때 한 친구가 너무 어려운 책을 골라왔어요. 시지프 신화라는 알베르 카뮈의 그런 고전을 가져와가지고 우리 모두 원망을 하면서 그 친구를 왜 이 책을 골랐냐 <laughs> 하면서 했는데 제게 그 책이 좀 새로운 의미로 다가왔습니다. 이 알베르 까뮈라는 사람은 그 단어로 유명한데요. 부조리란 단어로 되게 유명합니다. 우리 형제들 앞으로 군대 가면 부조리란 <laughs> 단어가 익숙할 텐데요. 이 부조리란 단어는 어떤 의미냐면 그 삶의 같은 반복된 인간의 회의감을 의미합니다. 발버둥 쳐도 도망갈 수 없는 것. 여기 보면은 이제 그리스 로마 신화에 보게 되면 돌을 굴리다가 산 정상에 올리게 되면 다시 떨어뜨리게 되고 다시 올려야 되는 형벌의 모습을 비유하면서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다 여기 있지만 우리에게 누구나 공평하게 주어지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죽음이라는 거죠. 누구나 다 경험하게 되고 누구나 다 그것을 찾아오게 됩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어차피 죽을 거라는 생각을 자꾸 마음에 품게 되면요, 우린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 삶이 지금 살고 있는 게 너무 무의미하게 보이는 거죠. 이런 거죠. 어차피 죽을 거 무슨 의미가 있어. <laughs> 이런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점점 허무함을 빠지게 됩니다. 이게 바로 부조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삶에서 의미를 찾으려고 하는데 아무것도 찾을 수 없는, 세상은 찾을 수 없고 세상한테 물어봐도 아무도 그것을 대답해 줄 수 없고 침묵만이 흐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알베르 까뮈는 이 고통의 이야기를 부조리로 이야기하면서 삶을 설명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우리의 삶을 가깝게 느껴지는 이 부조리는 어떤 것이 있을까? 이런 거죠. 우리가 성실하게 살았는데 또 바르게 살았는데 삶은 그대로야. 달라지는 게 없어. 그래서 이런 부조리함을 느낍니다. 사는 게 무슨 의미가 있지? 또 정직하게 살았고 착하게 살았는데 찾아오는 게 있죠. 억울한 일을 경험하게 됩니다. 난 분명히 좋은 일하고 잘 살아왔는데 갑자기 말도 안 되는 억울한 일을 겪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 이런 의문을 갖게 됩니다. 내가 살아온 무슨 의미가 있지? 내가 그렇게 악착같이 착하게 살려고 했던 게 무슨 의미가 있지?
이것이 우리가 삶에서 느끼는 부조리함이라는 거죠. 무의미를 찾게 돼요. 오늘 이야기할 라합은요, 어떤 사람이냐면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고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여리고성에 살고 있는 한 여인입니다. 어떤 이야기냐면 우리 지난주부터 여호수아 이야기를 했잖아요. 여호수아가 모세에게 이제 모든 것을 위임을 받고 이스라엘을 이끌고 가는데 이제 요단강에서 요단강 저편이 가나안 땅이 이제 정복해야 되는 땅입니다. 그 땅에 그냥 무작정 들어가면 큰일 나죠. 우리가 정복하려면 뭐부터 해야 됩니까? 정찰부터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정탐꾼 2명을 보냅니다. 여리고성에 가게 돼요. 그래서 거기 가서 첩보 활동을 하다가 이제 숨었다가 나가야 되는데 숨을 곳이 없는 거예요. 그때 라합이 이 두 사람을 알아보고 자기 집에 숨겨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 정탐꾼들은 보호받고 안전하게 이스라엘로 다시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돌아가서 여호수아에게 보고하고 이제 다시 그 전략을 세우면서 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라합은 어떤 삶을 살고 있었을까요? 이 성경에서 보게 되면 이 라합은 이런 직업으로 나타납니다. 몸을 돈으로 주고 바꾸는 사람, 또 여관 주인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요, 라합은 어디 살았냐면요, 우리는 중요한 사람일수록 잘 사는 사람일수록 도시의 중앙에 살게 됩니다. 그런데 관심이 없는 사람일수록 점점 약한 사람, 별로 신경 안 써도 되는 사람일수록 어디로 가게 되냐면 점점 외곽으로 살게 되죠. 아무도 관심 받지 않는. 이 라합은요, 여리고성 거의 성벽 근처에 살았다고 합니다. 아무도 관심 주지 않고 아무도 바라봐주지 않는 곳에서 살았다는 거죠. 한번 또 라합의 직업을 한번 봅시다. 살고 있는 삶의 형태. 오늘날에서도 확인할 수 있어요. 라합과 같은 삶을 살고 있는 오늘날의 사람을 만나게 되면 공통점이 있습니다. 가정에서요, 그 살고 있는 가족 반경에서요, 자기 자신의 가치를 느끼지 못하게 살게 됩니다. 서로 무시하고 서로 깨진 가정 속에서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집으로 돌아가면요, 마음의 안식을 얻는 게 어려운 거예요. 왜냐하면 계속 무시를 당하니까. 그러다 보니까 나의 가치를 모르다 보니까 그냥 돈과 또 일상생활에 있는 것과 그냥 맞바꾸게 되는 거죠. 안에서도 고통을 받던 라합, 그리고 밖에서도 고통이 시작이 됩니다. 어떤 이야기가 들려오냐면요, 아, 라합이 그렇고 그랬대. 사람들의 소문이 퍼져서 고통스럽게도 합니다. 아, 저 집에 있는 여자는 어떤 사람이야. 이상한 소문으로 자기를 고통스럽게 했다라는 거죠.
안에서도 밖에서도 그 라합이 머물 곳이 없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맨날 반복되는 이 삶에서 라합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오늘 이야기 나눴던 부조리를 경험하는 거죠. 내가 이게 다일까? 이 삶에 과연 출구가 있을까? 어떤 의미가 있을까? 계속 반복되는데 이런 회의감이 들었을 거예요. 그리고요, 여리고성에서는요, 자신의 삶을 뭔가 구원해주고 괜찮게 살아주게 해줄 것만 같은 이야기가 들려오긴 했어요. 이 가나안 땅에는요, 풍요를 기원해주는 신이 있고요, 또 다산을 상징하는 신들이 있는 문명 속에 있었습니다. 근데 라합에게는 그냥 차가운 돌멩이, 우상으로밖에 보이지 않았던 거죠. 자기의 삶과 연관이 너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벗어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들려오는 이상한 소문이 들려오게 됩니다. 이집트에서 종살이하던 사람들이, 노예했던 사람들이 해방됐대. 홍해가 갈라져서 나왔대. 그리고 그 족속과 전쟁하는, 다른 이방 족속과 전쟁하는데 하나님이 승리하게 해주시는 이야기들을 다 듣게 됩니다. 그런데요, 이때는 놀라운 기적이었습니다. 왜냐면요, 이스라엘 사람들을 공격하는 문명들은요, 철과 청동을 갖고 공격을 합니다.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직 거기까지 발전하지 못한 문명이었어요. 그런데도 이겼다라는 거죠. 그 승리의 소식, 하나님이 함께하고 다룬다는 소식을 들으니 라합의 마음이 뛰기 시작합니다. 아, 나의 삶을 책임져주는 신이 있구나. 이스라엘 하나님은 데리고 오고 구원해주고 함께해주는구나. 그것을 듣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 두 정탐꾼을 만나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해줬던 하나님의 이야기와 그 당신들이 했던 이야기들을 우리가 듣고 두려웠습니다. 내가 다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고백하죠. 모든 신들 중에 참신이십니다. 최고의 신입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이제 라합에게는 두 가지 길이 결정됩니다. 지금 여리고성에 그냥 머무른 삶을 선택하거나 아니면 새로운 의미를 찾는 삶으로 모험으로 가게 됩니다. 라합은 두 번째 길을 선택하게 되죠. 그런데 두 번째 길은요, 생각보다 위험한 길이었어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일이 지금 생각보다 위험한 일이었어요. 두 정탐꾼을 숨겨준다는 것은 자기 생명을 거는 일이었고 자기 가족의 생명을 거는 일이었어요. 그런데 자기 삶의 이 부조리함과 의미를 찾지 못하고 이 허무함 가운데 구원되고 싶었던 간절함이 자기를 하나님께 던지게 되었던 거죠. 근데 놀라운 것은요, 하나님을 직접 만난 사람이 아니라 그냥 들었던 사람이라는 거죠. 거기서 라합은 발을 내딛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찾아오는 부조리함은 무엇이 있습니까? 라합처럼 느끼게 되는 부조리함은 어떤 것이 있습니까? 우리에게 찾아옵니다. 질병, 고통, 갈등, 경제적인 문제. 그런 거는요, 우리가 게을러서, 우리가 뭐가 문제가 있어서, 아니면 뭔가 잘 해왔기 때문에 벌어지는 일이 아닙니다. 갑작스럽게 찾아와요. 그때마다 고통스러우면서 우리는 이렇게 묻게 되죠. 왜 내게 이런 일이 벌어졌냐? 억울함을 갖게 됩니다. 근데 그런 것들, 그 억울한 마음이랑 상실된 마음을 어디다 호소해도요, 아무도 대답해주지 못하고 해결해주지 못합니다. 속 시원하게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나서 해결해주면 좋겠지만 먹먹하고 답답합니다. 저도 그 부조리함을 많이 느끼게 됩니다. 제 삶에 먹먹함이 있지만 그래도 기도할 때 하나님께 구하게 됩니다. 기도할 때도요, 사실 좀 답답해요. 왜냐하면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이 기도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다만 느끼는 거는요, 함께 그 아픔과 힘듦을 공감할 수 있는 조금의 실마리야? 아니면 그냥 오래 기도해가지고 다리 저린 고통. <laughs> 그것밖에는 느낄 수 없는 그 마음의 답답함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기도할 수 있음에 감사함을 느끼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것을 우리는 믿고, 저도 믿고 나아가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먹먹한 상황에서 라합은 왜 하나님을 선택했을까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집트에서 살고 있던 삶과 여리고에서 살고 있는 이 삶이 자기와 똑같이 보였던 거죠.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고 구해서 끝까지 책임져 주시고, 자기의 삶은 차가운 우상과 차가운 돌멩이 뿐인 거죠. 그런데 놀라운 거는요, 이스라엘 사람들이요, 하나님이 광야로 이끌어 주셨어요. 근데 보십시오. 광야에는요, 아무것도 없었어요. 아무것도 없는데 그들의 삶은 의미가 있었어요. 이집트는요, 사실 굉장히 문명이 발달하고 그곳에서 지금 미국과 같은 느낌의 번화가였어요. 근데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의미를 느끼고 삶의 의미를 느끼고 충만함을 느끼고 승리를 맛보고 살았다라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듣고 그 어려운 자리에 듣고 라합은 발걸음을 뛰기 시작합니다. 광야에 먹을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요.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광야에는 하나님이 계셨다. 함께 하셨다.
하나님이 계시니 무엇을 먹고 살아야 되는지 바라봐야 되는지 알게 된 거죠. 내가 주어진 상황이 있더라도 그 상황이 해결되지 않더라도 아직 여전히 떠돌이더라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계신다. 그것을 보았다는 겁니다. 라합은 여기서 하나님을 모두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따르기로 합니다. 선택합니다. 부조리한 삶을 혼자 견디지 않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구나. 내 삶의 의미를 느끼게 해주실 분이 하나님이구나 라고 발을 떼기 시작합니다. 라합에게 하나님은 더 실제로 다가오게 됩니다. 문제는 작아지지도 달라지지도 않습니다. 지금 내가 직업이 달라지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은 문제보다 앞선 하나님을 라합이 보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실제한다는 것은 이런 느낌입니다. 계시다는 것을 확실히 느낀다는 것은 어떤 거냐면 비가 오는 상황이 있습니다. 비가 오는데요. 내가 우산을 쓰면 비가 오는 상황은 달라지지 않지만 내가 비에 덜 젖게 됩니다. 보십시오. 우리가 비가 오는데 우산이 없으면 막 젖고 있기 때문에 빨리 안 젖으려고 피하려고 뛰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우산을 쓰기 시작하면요, 덜 젖기 시작하면서 주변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죠. 주변에 지나가는 풍경들, 주변에 지나가는 사람들, 그리고 이 운치 있는 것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바로 하나님의 존재함과 함께함을 느끼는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의 상황 달라지지 않지만 우산이 되어주셔서 그 주변과 함께해 주시는 하나님을 느끼게 됩니다. 상황은 여전히 있지만 하나님이 나를 덮고 계시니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을 느끼고 은혜를 느끼고 보호하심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복음은 단지 문제 해결에 대한 약속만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그 고통의 현장 함께하겠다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와 우리 삶 속에 들어오시는 것입니다. 라합이 공동체로 들어가는 것은 단순히 환경의 변화, 모든 것을 바꾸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십자가와 함께 걸어가는 삶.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쓸림과 수치, 외로움을 함께 당하신 이유는 너의 모든 것과 함께하겠다, 고통 속에도 함께하겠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함께해 주십니다. 라합이 들어가는 삶은 이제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라는 거죠. 라합은 이제 내가 다 들었습니다 고백하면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 됩니다.
라합은 단순히 하나님의 이스라엘 사람들로 이주한 사람이 아니라 혼자가 아니라 백성의 삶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라합은 더 이상 혼자 고군분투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과 이 삶을 생각하고 의미를 찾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갑니다. 하나님과만 함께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들과도 함께하게 되는 공동체가 됩니다. 이젠 고립에서 공동체로 나아가게 됩니다. 내가 들었고 믿는 삶으로 시작이 됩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여러분의 삶은 여리고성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아픈 가족을 모시고 있는 현실 속에 풀리지 않는 가족과 갈등과 또 이익 구조로 인하여서 계속 공방을 쌓아야 되는 이런 부조리함 속에 복음은 그 자리를 떠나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복음은 하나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넌 혼자가 아니다. 내가 함께하겠다. 너와 함께하는 사람들이 주변에 있다. 우리가 고립된 자리에서 함께 울어주시고 함께 기도해 주시고 함께 기도하는 자를 붙여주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시고 그것이 구원입니다. 여러분, 인생의 난이도는 참 높은 것 같아요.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는 삶으로 오시고 나서 달라진 점이 있습니까? 그 달라진 점 중에 하나는 바로 하나님이 보내신 함께하는 자들이 옆에 생겼다라는 겁니다. 매일 우리는 함께 기도합니다. 카톡으로 우리의 기도 제목을 늘 되뇌이며 서로 읽으며 서로 생각하면서 기도하고 있죠. 그리고 우리는 금요일마다 우리가 함께 정말 간절히 기도합니다. 한 자리 한 자리 붙들면서 기도합니다. 앉아있는 성도님들을 생각하면서 그 삶의 깊이를 고민하면서 하나님 더 깊게 기도하게 하시고 필요한 기도를 내 입술에서 나오게 해주세요. 그걸 통해서 함께 하신다는 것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하는 자리, 내게 머물러라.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강조하고 권유하고 싶습니다. 부탁드릴 것이 있습니다. 기도의 끈을 놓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을 붙잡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비 오는 상황에도 하나님의 우산이 되어주셔서 주변을 보게 하시고 함께 하여 주시고 그 상황을 달리 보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라합을 여리고에서 꺼내신 것이 아니라 혼자였던 삶에서 함께하는 삶으로 옮기셨습니다.
여러분, 아쉽지만 예수님은 우리가 고통이 없는 삶에서 고통이 없는 곳으로 데려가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삶 한가운데 들어오셔서 함께 사는 길을 선택하십니다. 그리고 같이 짊어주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을 의미 있게 하시고요. 또 우리가 알지 못하는 놀라운 일로 때로는 해결도 해주십니다. 풀어주시기도 하십니다. 그건 하나님의 영역인 거죠. 근데 그 현장에서, 그 상황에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어떻게 함께 하시는지 구체적으로 느끼게 하십니다. 여러분, 라합은요, 이제 여기 성경에서 등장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런 말만 남깁니다. 이스라엘과 함께 머물렀다. 거주하였다. 라합의 삶은 이제 하나님과 함께 사는 삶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한 문장으로 이렇게 끝내버려요. 더 이상 등장하지 않아요. 하나님과 함께 사는 삶으로 새로운 삶을 살았던 걸로 보입니다. 근데 어떻게 라합이 나중에 등장합니다. 언제 등장하냐? 바로 예수님의 족보에서 등장합니다. 라합은요, 자기가 살아생전에서는 이 은혜를 맛보지 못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가 살아가고 있는데 누군가에게 감명을 주고 도전을 주고 의미를 준다는 건 굉장히 행복한 일입니다. 엄청나게 큰 힘이 되는 일입니다. 그리고 그거 쉬운 일 아니죠. 되게 특별한 일입니다. 나를 통해서 누군가 생각이 달라진다? 이건 어마어마한 일인 거죠. 라합은 후대에 예수님의 족보에 있게 되면서 구원의 명맥을 이어가면서 우리들에게 새로운 의미를 주고 있다는 거죠. 그냥 들었고 믿었더니 역사가 시작이 되는 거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가 정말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생각지도 못한 선물을 받게 되기도 하고 큰 은혜를 누리게 되고요. 어떻게 쓰임받을지 모릅니다. 보십시오. 하나님과 함께 하니까 라합의 삶의 의미가 충만합니다. 우리의 삶은 하나님과 함께 할 때 의미가 충만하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 상황에서 할 일은요, 더 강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혼자 버티지 않겠다, 하나님과 함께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모두 주님 곁으로 나아갑시다. 주님이 우리 자리를 마련했고 계십니다. 내가 라합처럼 발걸음을 뗄 때 하나님은 이미 하나님 속에 자리를 마련해 주십니다.
그리고 그 발걸음을 옮길 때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는 의미를 우리에게 풍성히 느끼게 하십니다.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우산이 되어주시는, 모든 상황을 막고 함께해 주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고통과 침묵 앞에서 좌절하지 않게 하시고 당신이 혼자 지내는 우리를 보시고 찾아오셨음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라합처럼 절박한 마음으로 당신께 삶을 맡기길 원하옵니다. 우리의 외로움을 덜어주시고 함께 울어주시고 품어주는 공동체로